지난 월요일 SK지오센트릭과 일본의 도쿠야마사의 합작 법인 에스티에이씨의 IPA 플랜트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기공식에는 SK지오센트릭 나경수 사장, 유재영 울산 씨엘엑스 총괄, 도쿠야마사의 요코타 히로시 사장 등 주요 관계자가 참석했는데요. Last January, the two companies agreed to establish a joint corporation to produce and sell high-purity I P A for the electronics industry and to advance to the I P A industry together.
이러한 고부가 친환경 소재 공급을 통해 고객사의 니즈는 물론 시대의 요구를 충족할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에스케이지오센트릭은 Green for Better Life라는 비전 달성은 물론 울산 지역 경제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고자 합니다.
今回縁がありまして、エスケージオセントリックさんと高純度アイピーエーに関する合弁会社設立となりましたが、エスケージーシーさんとのパートナーシップを何よりも大切にし、
고순도 아이피에이는 전자산업, 특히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웨이퍼 세척 용도로 쓰이는 용제로서 반도체 산업의 핵심 소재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에스티에이씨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는 연간 삼만 톤 수준의 고순도 아이피에이를 생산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한국 내 파트너사에 고품질의 제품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품질, 원가 경쟁력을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폐기물과 유틸리티 저감 설비도 적용해 친환경성과 제품 경쟁력을 두루 갖출 예정입니다. I P A is the environment-friendly and high-value added product for growth businesses in the future. Support the move of S K Geocentric filling up another page of its eco-friendly portfolio.